투온을 하느냐 쓰리온을 하느냐의 마음 상태에 따라서 골프를 즐길 수 있느냐 아니면 정말 힘들게 골프하느냐에 여러분들 달려 있습니다. 투온은 힘든 길이라 생각하십시오. 선수 그리고 프로 그리고 예, 가장 잘 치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열심히 하루 여덟 시간 열 시간 운동해서 투온을 하는 거고, 우리같이 아마추어들은 아주 편안하게 쓰리온 작전으로 지금까지 예, 네 개 홀을 거쳐오면서 아직 더블은 마지막 어프로치 실수한 거, 그것이 예, 퍼팅에 달려있지만 잘해서 퍼팅하면 예, 보기, 예, 그것이 더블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체 총 통틀어서 서른 개의 볼이, 서른 개의 볼이 더블 하나 위험성이 있고 나머지 전부 파 보기를 했습니다. 오 번 홀입니다. 삼백사십구 야드입니다. 자, 드라이버를 해보겠습니다. 드라이버 풀 백스윙에 가볍게 예, A와 B입니다. A와 B, A와 B. 공을 때리고 마는 거죠. 공을 때리고 마는 거예요. A와 B. 자, 이렇게 백스윙에서 군더더기 없이 공을 치고 나면 공은 정말 똑바르게 좌우 방향성 없이 나갑니다. 동영상에서 보시, 보다시피 스윙은 왼손으로 해야 되는 것이며 오른쪽 사이드가 사용하면 공은 방향을 타게 됩니다. 뒷땅도 치게 되고요. 드라이버 뒷땅 많이 칩니다. 예. 예. 여러분들 이렇게 편하게 드라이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적은 스윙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백 야드가 훨씬 못 남았습니다. 팔 번 아이언으로 아주 적은 스윙을 해서 예, 엣지 앞에 갖다 놓겠습니다. 한 사십 스윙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엣지 앞에 갖다 놓겠습니다. 갖다 놓고 편하게 어프로치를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풀스윙 하지 않고 자꾸 홀 공략하는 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렵게 스윙하지 않아도 또 힘있게 스윙하지 않아도 이렇게 쉽게 홀을 공략할 수 있음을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가서 한번 제가 어프로치를 해서 몇 개의 파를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핀 이후부터는 상당히 내리막이군요. 예. 열 개를 한번 해줬습니다. 예. 자, 편안하게 칩샷을 하십시오. 편안하게 칩샷을 하십시오. 예. 가장 좋지 않을 때, 예, 투 퍼팅만 하면 끝난다고 생각하시고 가장 편하게 칩샷을 합니다. three on 작전은 어프로치를 통해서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바로 three on 작전입니다. 예, 가장 편하게, 편하게 어프로치를 해서 무난하게 파를 잡아보고 또 예, 재밌는 골프 하시기 바랍니다. 뒷땅을 안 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몇 개 파하고 몇 개 보기할 수 있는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